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새로운 핵무기 운용 지침을 마련했습니다. 극비 사안인 만큼 세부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북중러 협력에 대비한다는 게 백악관의 설명입니다. 현재 중국은 핵탄두 500기를 보유하고 있고 러시아는 5580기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북한 역시 60기 이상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는데 총 90기까지 도달할 수 있는 핵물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 북러 협력과 중국의 연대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미국 당국은 억제력 강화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 대표적 핵 비확산론자인 바이든 대통령까지 나서면서 신냉전 속 군비 경쟁 신호탄이 열렸다는 평가가 나오는데요. 전 세계적으로 군축 협정들도 축소되면서 핵 경쟁의 시대가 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경우 강한 미국을 표방하며 핵 군비 경쟁에 돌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결국 우리나라도 방위비 협상에 있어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뉴스토마토 한동인입니다.